오늘은 성례 주일입니다. 성례식에 참여하는 것 그 자체가 은혜가 되기도 하지만 믿음으로 화합해야, 믿음으로 참여해야 은혜가 됩니다. 여러분 여기 예배를 참여했는데 예배 시간에 찬송도 기도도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도 하나님이 내게 은혜를 내리면 믿음으로 화합, 믿음으로 내가 받아들이면 내게 은혜가 됩니다. 근데 흘러들이면 예배를 수백 번 참여해도 전혀 그 사람에게는 은혜가 임하지 않습니다. 성례식도 똑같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의 죽음을 내 것으로 그대로 받아들이면 그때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큰 은혜를 주십니다. 근데 그런 의미를 모르고 그냥 예식 자체에 무슨 신통한 능력이 있는 줄 알고 여기 앉아있으면 저절로 자동적으로 마술적으로 은혜가 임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배에 참여해서 마술적으로 신비로운 은혜가 우리에게 임한 적은 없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 믿음으로 수용하면 그 말씀이 내 속에서 성령 역사가 나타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는 방도, 은혜를 주는 통로가 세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기록된 성경 말씀을 풀어서 설명해 주면 그 말씀이 그래 맞습니다. 그 말씀이 진짜입니다. 이런 내가 수용을 하는 것을 믿음으로 화합한다, 그런 뜻입니다. 하나님 말씀이 위로부터 나한테 이렇게 떨어지면 내가 얼른 받아가지고 맞습니다, 옳습니다. 주의 말씀이 진짜입니다. 수용하는 것, 이게 믿음으로 화합하면 그 말씀이 내 인생 가운데도 굉장히 능력으로 작용을 합니다. 성례도 똑같습니다. 기도나 찬송은 받는 분이 받아야 효과가 있습니다. 근데 성례라는 것은 하나님이 친히 예수님이 직접 제정을 하신 것이라 이 성례도 하나의 은혜의 방도입니다. 성례 의식 자체에 신비로운 능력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성례 예식 자체는 그냥 성례 예식이고, 또 성례를 행하는 사람, 성례를 집례하는 사람이 덕과 은혜에 따라서 성례의 가치가 정해진 것도 아닙니다. 성례의 의식이나 집행하는 사람과 전혀 상관없이 성례를 제정한 예수님의 뜻, 성례 제도를 만드신 하나님의 의도를 이해하고 그걸 내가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이 성례를 주님께서 쓰신다고 믿으면, 그 믿음으로 화합하면 그때 성례가 우리 생에 큰 능력과 역사가 나타납니다. 성례에 대해서 바른 생각. 첫 번째, 성례가 뭔가? 성례는 우리 눈으로 볼 수 있는 거룩한 예식입니다. 우리 눈으로 보는 예식. 예수님이 정하신 거룩한 예식. 하나님께서 그것을 세우셔서 그 성례를 집행하는 우리들에게 복음의 약속한 것을 보다 명확하게 이해할 수 있도록 성례식을 주님이 제정했습니다. 말씀을 전하면 말씀은 눈에 안 보이지요. 그냥 귀로만 들립니다. 근데 성례는 눈에 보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 예수님의 살, 피, 이거 떡과 포도주로 눈에 보이고 손으로 만져보고 입으로 맛을 보고.
그래서 성례를 눈에 보이는 말씀, 눈에 보이는 복음 그렇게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복음, 이것을 워낙 중요한 내용이라 눈에 보고 손으로 만지고 입으로 맛보고 그렇게 경험하도록 한 것이 성찬식, 우리 주님이 전한 성찬입니다. 은혜로 말미암아 예수님께서 3번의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내 죄가 그렇게 처리가 됐다. 이것은 눈으로 보고 손으로 만지고 입으로 맛보도록 그렇게 한 것입니다. 영원한 속죄를 주님께서 십자가에 드림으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영생을 주신 것, 이게 성찬에 들어있는 하나님의 의도입니다. 성례는 누가 만드셨는가? 먼저 세례는 누가 만드셨냐면 마태복음 28장 20절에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하늘로 승천하시기 직전에 제자들을 모아놓고 당부한 내용입니다. 너희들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줘라. 주님이 직접 세례를 주라고 세례 제도를 직접 제정하셨습니다. 이걸 기억해야 됩니다. 두 번째, 성찬이라는 것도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에 전부 다 성찬에 대한 주님의 설명이 있고 성찬을 행하라는 말씀이 들어있습니다. 근데 고린도전서 11장 23절에 보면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바울 사도가 고린도 교인들한테 전한 내용은 예수님께로부터 직접 받은 내용이다. 곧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언제 정하셨죠? 잡히시기 몇 시간 전에 제자들과 모여서 마지막 식사를 하시면서 떡을 주면서 이것은 너희를 위한 내 살, 포도주를 주면서 이것은 너희를 위한 내 피다. 이것은 너희를 위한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예수님이 재림할 때까지 이것을 행해서 나를 기념하라. 성찬식 행해서 예수님이 어떤 것을 기념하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내 죄 때문에 십자가에서 살을 찢고 피를 흘리셔서 내 죄값을 갚고 그렇게 용서하셨다. 이 복음 내용을 예수님이 재림할 때까지 알리도록. 그래서 성찬식의 의미는 예수님이 십자가의 죽음을 그대로 설명해 준 것입니다. 잡히시던 밤에 제정을 하셨습니다. 고난받으신 의미, 예수님이 왜 십자가에 죽으시고 살을 찢고 피를 흘리셨는지 그 의미를 두고두고 마음속에 새기고 기념을 해라. 이렇게 중요한 내용이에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왜 그렇게 고난을 받으셨는지를 너희들이 항상 기억을 해라. 매일매일 기억해라. 예수님이 재림할 때에 기억해라. 그렇게 하면서 성찬식을 주님이 제정했습니다. 세례와 성찬의 제정의 의미를 모르게 되면 어떻게 되는가?
교회에서 성찬식의 의미를 모르고 참여하면, 주님이 제정하신 과정의 뜻을 잘 알지 못하면 습관적으로 그것을 행하면 큰 폐단이 생기게 되고 성찬식이 일종의 미신적인 흐름으로 잘못된 신앙으로 흘러가게 됩니다. 누가 제정했는지, 무슨 뜻으로 제정했는지 똑똑하게 알고 그 내용을 따라서 지키면 하나님의 성령께서 성찬식을 통해서 우리 안에 큰 은혜로 역사하지만 이걸 모르고 지키면 미신적인 신앙으로 흘러갑니다. 구원의 은혜는 사라지고 성찬식을 통한 폐단들이 발생합니다. 교회사를 보면 로마 카톨릭 교회가 무려 1000년 동안 성찬식을 남용을 했습니다. 카톨릭에서는 성찬식의 의미를 잘 모르고 이해를 못해서 성례식을, 예수님이 정하신 성례식은 세례와 성찬 두 가지뿐입니다. 성경에 예수님 직접 제정했습니다. 천주교에서는 성례 7가지를 말해요. 7가지를. 첫 번째가 영세, 세례라고 그러죠. 세례. 원죄를 씻고 용서하고, 세례를 받은 사람 속에다가 선을 행할 수 있는 힘을 주입한다. 이게 영세. 천주교의 교리는 영세를 받아야 구원을 받는다. 영세를 받지 않으면 구원 못 받는다. 그러니까 영세, 세례를 구원의 필수 조건으로 봅니다. 이게 천주교의 견해입니다. 견진성사. 이것은 임직식, 성도들의 임직식, 장로나 권사나 임직식 할 때 영적 성숙을 부여하게 해서 기름을 찍어서 발라가지고 그 기름을 찍어서 바르면 그 자체가 그 임직자의 영적인 성숙을 도모한다. 그리고 이것도 성례로 견신성사라고 합니다. 그리고 성찬식, 보충적 은혜, 날마다 필요한 능력을 받는 것. 그래서 천주교는 매 주마다 성찬식을 합니다. 그때그때 필요한 은혜를 받기 위해서 성찬식을 매 주마다 합니다. 네 번째는 고해성사. 영세를 받은 사람이 죄를 지으면 형벌을 면제받고 용서를 받기 위해서 사제 앞에, 신부 앞에 가가지고, 천주교에서는 죄를 두 가지로 나눕니다. 대죄, 소죄, 큰 죄, 작은 죄. 대죄에 속한 죄를 저질렀을 때는 이것을 신부 앞에 가서 고해성사를 해야 됩니다. 자기 죄를 자기 입으로 고해야 됩니다. 그러면 속죄 행위를 위해서 사제가 사면을 선언합니다. 형벌을 면하려면 이러이러한 선행과 덕을 행해야 된다. 그러면서 사제가 거기서 이 속죄를 위해서 이 대죄를 지은 것을 보상하기 위해서 몇 가지 이야기를 해줍니다. 그것이 뭐냐면 속죄를 위해서 구제를 해라. 성지순례를 갔다 오라. 헌물과 헌금을 해라. 그리고 금식해라. 자학을 해라. 이런 방법으로 사제가 속죄를 선언해주면서 그 사람의 책임을 부여해줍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십자가를 믿으며 용서받는 내용과는 전혀 다른 내용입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 성사는 종부성사라고 병자성사라고, 죽음에 임박한 환자, 병실에서 죽어가는 사람, 의식이 없는 사람들에게 기름을 찍어서, 기름을 눈과 코, 이목, 코에다 찍어서 이 사람이 용서를 받지 못한 죄를 그 시간에 속죄해주는, 용서해주는, 이것이 굉장히 가족들의 위로가 되죠.
그리고 개신교 안에서도 자기 부모님 병상에 있으면 목사님 우리 부모님 병상에 있는데 좀 세례를 주시면 안 됩니까? 근데 병상에 있는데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은 세례를 주면 아무런 효과가 없어요. 아까 말했듯 성례란 것이 의식 자체에 신비로운 신통력이 있는 것이 아니에요. 인간이 하나님이 베푸신 말씀이나 예식에 대해서 믿음으로 반응을 보일 때 성령이 역사하셔요. 그런데 세례라든가 성찬식이라는 것이 주술적인 힘, 신비한 신통력을 가진 제도가 아니에요. 믿음으로 받아들일 때 예수님께서 역사하시기를 믿고 믿음으로 수용하고 의식을 행하면 그때 효력이 발생되지만, 죽어가는 환자한테 세례를 준다고 해서 안 믿는 사람이 구원받는 거라 뭐 더 좋아지거나 그런 상태에 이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성경적인 신앙에서는 불신자, 죽어가는 사람들의 세례를 주지 않습니다. 예수를 주로 믿는다고 정확하게 고백한 사람한테만 세례를 줍니다. 의식이 없는 사람들의 세례를 통해서 그 사람의 죄를 속죄하는 일이 성경에 나오지 않습니다. 그리고 종부성사가 다섯 번째 성사예요. 그리고 서품성사, 사제임직식, 혼인성사, 결혼식. 성경에서는 세례와 성찬 두 가지만 성례로 우리 주님이 직접 제정했지만 나머지 천주교에서는 다섯 가지를 같이 넣어가지고 기독교를 1000년 동안 보는 미심적인 신앙으로 많이 추락을 시킨 그런 시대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개혁자들이 정신을 차려가지고 정말로 성경에서 거룩한 예식, 성례라고 말한 것이 무엇인가 싹 전부 조사해가지고 성경에서 말하는 성례는 세례와 성찬 이것만 예수님이 주님께서 직접 명령한 것이지 다섯 가지는 인위적으로 만든 내용이다. 그 다섯 가지 행사를 아무래도 거기에 특별한 은혜가 있다거나 없는 것이 있거나 그렇게 미신적으로 효력이 발생하는 것이 아니다. 그렇게도 정리를 한 것입니다. 그래가지고 개혁자들이 그때 세례와 성찬 두 가지만 큰 종교 유산을 남겨서 우리가 그 혜택을 따라 지금 성례식을 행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지금 말씀을 정리하면 세례나 성찬은 주 예수님께서 친히 제정한 것이다. 이게 첫 번째 원리입니다. 그 다음에 성례가 복음 전파와 말씀 선포 어떻게 다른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는 불신자를 상대로 전할 때는 예수 믿으라고 전합니다. 인간은 죄인이고 창조주 하나님이 계신데 그분을 떠났기 때문에 하나님께로 돌아오기 위해서는 예수를 믿어야 죄 용서를 받고 하나님 앞에 설 수 있습니다. 복음 선포. 불신자들에게는 복음 선포. 예수를 이미 믿고 있는 성도들에게는 말씀을 선포해서 신앙이 양육되고 성장이 되도록 거룩한 백성으로 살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선포 대상은 불신자든 신자든 전부 다 말씀 선포의 대상이 됩니다. 믿는 사람에게는 영적으로 성장하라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살라고 말씀이 전하고, 안 믿는 사람들에게는 회개하고 주님께로 돌아오라고 전하고, 말씀의 대상은 신자나 불신자나 모든 인간이 해당됩니다. 그러나 성례 대상은, 여기서 성례라고 하면 세례와 성찬 이 두 가지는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만 해당됩니다.
오늘 성찬에 참여한 분은 세례 받은 분들만 참여합니다. 왜냐하면 세례의 의미를 정확하게 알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왜 죽으셨는지 정확하게 믿고 아는 사람만, 그런 사람에게만 효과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성례, 성찬식과 세례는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한 사람들을 대상으로만 이루어집니다. 성례의 효력이 어떻게 발생하는가? 마태복음 28장 2절에 보면 내가 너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예수님이 대사명 끝에다가 약속한 것이 너희와 항상 함께, 항상 함께. 내가 너희들 사는 것을 내 아들 나를 믿고 교회를 나오면 내가 너희 사는 것을 구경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네 속에 들어가서 너하고 항상 같이 살게. 이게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약속입니다. 성찬은 사람들끼리 앉아가지고 포도주 마시고 떡 먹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곳에 우리 주님이 임재하십니다. 이건 믿음으로 받는다는 말은 내가 떡을 먹으면 예수님이 내 속에, 예수님의 몸이 내 속에 들어오고, 내가 포도주를 마시면 그 예수님 피를 상징하니까 그 피가 내 속에 들어오고, 예수님의 살과 피가 내 속에 들어온단 말이 무슨 말이에요? 예수님이 내 속에 완전히 나하고 연합한다. 나하고 한 몸을 이룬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을 내가 영접을 하면은 내 속에 와 계신다고 믿는데 실제로 내 안에 와 계신지 안 계신지 모르잖아요. 근데 성찬식은 예수님의 살과 피, 예수님의 몸과 피를 내가 먹잖아요. 만지고 보고, 눈으로 보고 만지고, 그리고 혀끝으로 맛을 보고, 그래야 내 속에 들어가. 이렇게 예수님의 살과 피가 그냥 소화가 돼가지고 내 몸하고 하나가 되고 이렇게. 그게 성찬식이에요. 그러니까 믿음으로 받는다는 말은 내가 떡을 먹고 피를 마실 때, 아, 우리 주님이 내 몸속으로 들어오시구나. 나하고 같이 있겠죠. 나하고 같이. 내 피와 살이 돼가지고 나하고 함께. 이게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항상 함께 있으리라. 이게 성찬 효력이에요. 그러니까 성찬식을 믿음으로 받으면 예수님이 24시간 1분 1초도 안 떠나고 나하고 항상 같이 산다는 거예요. 그걸 믿습니까? 근데 믿음으로 나같이 모자라고 죄 많은 사람을 위해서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그 고통을 받으셔 살과 피를 찢고 피를 쏟으시고, 그렇게 해서 내 죄를 다 처리하고 지금부터 내 몸속에 들어와서 나하고 같이 영원히 같이 사는구나. 이것이 믿음으로 받아들이면 실제로 그 시간은 주님이 그 사람에게 임재를 하죠. 임재. 이게 성찬의 효과예요. 성례의 효력이 그렇게 발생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성례식을 행할 때 믿음으로 화합하면 그 내용이 십자가의 피, 십자가의 살을 찢은 것, 이건 나를 위한 것으로 믿고 그 예식에 참여하면 주님께서 내 속에 실제로 임재하십니다. 예수님께서 내와 함께 하셔서 친히 이 예식을 집행하셔서 성례가 효과가 나타나도록 역사하십니다. 하나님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말씀이 들리면 이게 하나님이 나한테 들려준 말씀이구나, 이렇게 받아들이면 그 말씀이 효력을 발생합니다. 내 인생과 내 삶 속에 그대로 효력이 나타납니다. 근데 하나님 말씀을 듣고 그냥 하도 많이 들은 내용들이라 그냥 듣고 흘러들이면 말씀이 그 사람의 생에 아무런 능력과 효과가 안 나타납니다. 성례식이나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 성령의 역사를 믿고 믿음으로 화합하면 그때는 말씀이 파워, 큰 능력으로 내 인생을 지배합니다. 근데 그것을 흘러들이고 그냥 일상적인 종교의식으로 습관적으로 그렇게 들으면 그것은 나하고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예배 시간에 와서 앉아있으면 신비로운 은혜가 마술적으로 그냥 주술적으로 임하는 것이 아닙니다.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내가 오늘은 하나님 말씀을 꼭 듣고 가야 되겠다. 그분을 만나야 되겠다. 내 삶의 숙제에 대해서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는지 틀림없이 듣고 내가 그 은혜를 받아야겠다. 귀를 쫑긋 세우고 눈을 똑바로 뜨고 하나님 말씀을 맛있게 잘 받아 먹으면 그때 믿음으로 내 속에도 말씀이 막 역사를 합니다. 능력으로. 성례식도 똑같은 거예요. 살과 피를 먹고 마시는 포도주 떡을 먹고 마실 때 그 믿음으로 그대로 수용하면 영적 임재, 주 예수님이 실제로 그곳에 영적으로 임재하셔서 나와 영원히 함께 사십니다. 이것이 성례의 효력입니다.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오늘 예수님의 떡과 피를 상징하는 것을 먹고 마실 때 우리 주님의 살과 피, 몸이 내 속에 들어오고 내가 눈으로 보고 손으로 만지고 혀끝으로 맛을 보고 내 몸속에 들어와서 내 피와 살이 되고 이렇게 연합이 된다. 이걸 꼭 그대로 믿음으로 받아들이면 예수님이 여러분을 평생 동안 떠나지 않고 여러분 속에 계십니다. 신비한 환상 같은 거, 체험 같은 것 안 봐도 성례식만 제대로 믿음으로 참여하면 예수님은 여러분과 24시간 함께 계십니다. 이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성찬. 그 의미를 여기 고린도전서 11장 26절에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이 떡과 잔은 예수님의 살, 예수님의 피, 주의 죽으심을, 예수님이 십자가의 죽으심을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이것이 성찬의 의미입니다. 성찬은 교회에서 세상 끝날까지 집행될 것입니다. 세례도 성찬도 주님 오실 때까지 십자가의 구원 사건을 꾸준하게 전하는 것입니다. 성찬은 주께서 자기 백성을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셨다는 사실을 볼 수 있는 형식으로 그리고 감각으로 느끼도록 그렇게 정하신 제도입니다. 여기서도 역시 주님께서 성례를 사용해서 구원의 은혜를 그 백성들에게 얼마나 끼치기를 원하신지, 하나님 아버지가 예수님의 십자가의 속죄 사역을 그 아들, 딸들에게 인간에 얼마나 끼쳐주기를 원하는지, 이 사건을 눈에 보이는 이 성례식을 내가 올 때까지 전해라. 이것만큼 중요한 내용이 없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왜 죽으셨는지 이 사실만큼 중요한 복음의 내용이 없다. 그래서 예수님이 오실 때까지 이 내용을 전해라. 이 떡을 먹으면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성례식을 행해서 성찬을 행해서 예수님이 오실 때까지 십자가 사건을 전하라 하는 것입니다. 성찬을 주님의 보이는 말씀, 선포된 말씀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성찬은 십자가의 복음이 내 눈에 보입니다. 감각으로 이것을 다 경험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성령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쓰셔서 우리를 구원하신 것과 같은 똑같은 효력이 나타나도록 이 성례를 사용해서 우리에게 은혜를 내리십니다. 구원의 은혜를 풍요롭게 느끼도록 하는 것이 바로 성찬식입니다. 성찬이 진짜로 효력을 내려면 저절로 나오지 않습니다. 성례가 귀중한데 잘못해서 성례에 형식적으로 참여하면 저절로 은혜가 쏟아질 것처럼 생각하는 것 큰 착각입니다. 마치 말씀도 같은 자리에서 어떤 사람은 은혜를 받고 어떤 사람은 은혜가 전혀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받는 마음의 태도에 따라서 다르게 나타납니다. 아무리 귀중한 세례, 성찬에 직접 참여해도 하나의 자동적으로 저절로 은혜가 임하는 것이 아닙니다. 의식 자체에 신통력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이것을 사용하셔야 됩니다. 예수님이 성례식을 말씀을 나한테 사용해야 내게 효력이 나타납니다. 그 사용하면 우리가 믿음으로 말씀도 받고 성찬도 믿음으로 행하게 됩니다. 믿음으로 참여할 때 성례 자체의 마술적인 힘이 있는 것이 아니라 성례식이 예수님의 살과 피를 상징하고 주 예수님의 죽음을 상징하는 것이다. 이것을 그대로 믿고 믿음과 화합하면 그 효력이 우리 속에서 발생합니다. 그리고 성례식을 참여할 때 여기 본문에 뭐라고 그러지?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자기를 살피고 그 후에야 이 떡을 먹고 이 잔을 마실지니. 믿음으로 참여해야 효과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떤 믿음? 성례식이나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어떤 믿음이 필요하죠? 이 말씀은 하나님 나한테 전달해 준 말씀이다. 이런 믿음. 그리고 성례식에 참여할 때는 우리 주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나 같은 죄인을 위해서 십자가에 피 흘리시고 죽으셔서 내 죄를 이렇게 처리했다. 살과 피를 볼 때 그렇게 받아들이는 것, 그렇게 믿는 것, 그것이 자기를 살피는 것입니다. 아, 우리 주님께서 나 같은 죄인에도 그렇게 처참한 십자가의 고통과 죽음을 겪으셨구나. 이렇게 자기를 살피고 그리고 참여하는 것입니다. 성찬이 자동적으로 은혜를 주신 것이 아니라 친히 주님이 그 성찬 예식을 사용하시고 우리가 믿음으로 받으면 그때 우리 은혜가 주권적으로 나타납니다. 그리고 이 은혜가 주권적으로 우리 속에 나타날 때는 구원의 은혜란 것은 내 마음대로 조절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받아들이고 싶다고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내가 거부하고 싶다고 거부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냥 은혜로 확 우리 마음을 감동해서 주신 것입니다.
이것이 주권적 은혜라고 합니다. 성례는 형식을 통해서 구원받으려고 생각하면 큰 오산입니다. 예식 자체에는 그렇게 신통한 능력이 없지만 주님이 그것에게 예식을 쓰시고 내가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예수님의 은혜를 주실 때 믿음으로 수용할 때 그때 우리 속에도 신통한 능력이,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납니다. 주님께서 아주 단단하고 고집이 센 우리를 꺾으시고 다듬으셔서 부드럽게 만들고 나에게 하나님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내가 죄를 회개하고 그리고 죄를 미워하고 이제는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는 그런 사람이 되도록 도와주십시오. 이런 심정으로 말씀을 듣고 성례에 참여하면 주님이 실제로 우리에게 그런 능력과 힘을 제공을 하십니다. 특별히 이 성례에서 여러분들이 그런 내용들을 배우시고 깨닫게 되기를 바랍니다.